안녕하십니까? 데살로니가 후서 아홉 번째 시간, 성도는 자신을 합리화시켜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자신을 합리화시켜서는 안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구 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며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재림의 시간은 심판이 집행되는 시간임을 성도들에게 강조하며 성도들이 진리 안에 항상 머물기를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재림을 기다리는 백성들에게 사단은 유혹하기 위해 애쓸 것이며 이것에 대해 알지 못하고 준비하지 못한다면 사단의 유혹으로부터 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단은 주의 백성들을 어떻게 유혹할 것이며 그 유혹의 끝에는 어떤 일이 있을 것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자연적인 기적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법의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그가 보여주는 것이 모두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이 보여주는 초자연적인 기적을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능력은 이적을 행하는 힘을 말합니다. 사단과 그를 따르는 성도들은 눈에 보이는 외적인 기적, 즉 외적인 것들에 성도들을 집중하게 할 것입니다. 신앙도 믿음도 교회도 외적인 것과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며 사람을 평가하고 교회를 평가하는 일에 집중하게 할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가 예수님의 마음을 떠나 있다면 외적인 기적과 보여지는 것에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적인 부족함을 외적인 것으로 채우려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외적으로 보여주는 어떤 기적보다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외적인 기적은 사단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구원이 없음을 기억하고 우리 교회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를 먼저 간구하고 먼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거짓된 의미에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표적은 거짓된 행동과 기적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단과 그의 백성들은 그들의 행동에 계속 합리성과 의미를 부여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그들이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것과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것과 분노하는 것과 물질의 욕심을 가지는 것 등 그들이 가진 품성에 대해 합리화시키고 의미를 부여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보여주는 기적과 외적인 것들에 대해서도 의미와 합리성을 부여할 것입니다. 방언과 기적, 그리고 교회의 외적인 부흥으로 교회와 성도를 평가하고 이런 것들의 합리성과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유혹들이 성도들에게 있을 때 그리스도 안에 있지 못하고 진리의 성령 안에 있지 못하는 성도들은 그들의 말에 설득되고 합리화에 넘어가고 자신도 자신의 잘못된 행동들을 합리화시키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도 사단은 우리에게 같은 유혹을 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성도들은 자신이 분노하는 것과 사랑이 없는 것과 그리고 자신이 하는 모든 행동에 그럴 수밖에 없음을 합리화시키고 포장하기도 할 것입니다. 성도들이 먼저 해야 할 것이 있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자신을 스스로 살피고 자신을 포장하는 일 없이 온전히 예수님 앞에 드러내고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거짓 기적은 거짓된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사단은 거짓 기적으로 성도들을 유혹하게 할 것입니다. 여기서 거짓 기적이란 사단의 힘을 빌려 보여주는 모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눈에 띌 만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유혹할 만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주목받을 만하며 자랑할 만한 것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구원은 없습니다. 예수님도 기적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사용하신 기적은 그 목적이 달랐습니다. 그분은 성도들의 마음속에 복음이 확증되기 위해 기적을 사용하셨고 병자와 아픈 자와 연약한 자를 돕기 위해 기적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기적은 성도들의 마음의 용기와 위로를 주기 위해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사용하신 기적에는 어떤 대가도 없었고 개인적인 자랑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단의 기적은 다릅니다. 복음을 위해서가 아닌 자기 자신을 위해 사용할 것이며 거기에는 큰 대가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적에 참여한 자들은 구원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된 기적에 마음을 빼앗긴 자들은 심판을 또한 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성도들은 외적인 것과 드러나는 것에 마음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에 집중하여 진리의 기준을 바로 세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악한 마귀가 말세의 성도들을 어떻게 유혹하는지, 그리고 그 유혹을 어떻게 분별해야 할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초자연적인 기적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합리적인 의미를 부여하며 나타날 것입니다. 거짓된 기적으로 나타날 것이며 성도는 말씀으로 분별하여 승리해야 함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학생, 청년, 어린이를 위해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성경학교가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성경학교와 수고하는 교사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악한 마귀가 성도에게 기적과 합리화로 다가올 때 성도는 오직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음을 잊지 않는 내가 되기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